절대 도망치면 안 된다.
지금 네 놈들과 장난칠 때가 아니야.
시끄럽다. 바람의 상처!
가라! 파마의 화살!
야! 금강창파!
장난은 여기까지다.
그건 내가 할 말이거든. 그래, 요기가 이 정도는 돼야지. 공유파!
파마의 화살! 그래!
바람의 상처!
용서하지 않겠다.
<laughs> 철수의 검집, 네 덕분에 살았어.
치, 보낼 것 같냐? 어?
내 딸에겐 손가락 하나 대게 하지 않겠다.
치.
가라!
어? 리온.
지금 한눈 팔 여유가 없을 텐데.
이제 네 놈과 놀 시간이 없다. 저리 가!
맞아라! 빗나갔나?
저 녀석 어디 가는 거지?
절대 물러서지 마라.
복수의 장파! 복수야! 셋쇼마루 어떻게 된 거냐? 이야!
그렇게 나와야 싸울 만한 기분이 들지.
이야!